성지전문방송 Bibleland TV입니다. 이번 주제는 세겜입니다. 여기는 세겜입니다. 세겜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머물렀던 곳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초의 기록입니다. 그 뒤에 야곱이 이곳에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분열되었을 때 이곳은 북이스라엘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교통로가 지나가고 또 이 부근에 비옥한 농경지들이 있는 이곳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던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텔 발라타라고 하는 곳입니다. 발굴을 통해서 이곳이 세겜인 것이 확정되었습니다. 여기는 세겜으로 인정받은 텔 발라타입니다.
여기는 그리심산 요셉 포인트에서 에발산을 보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산이 에발산입니다. 지금 텔 발라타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세겜 땅이 한눈에 바라보이는 곳입니다. 세겜 땅 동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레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이라고 믿는 카비르산 정상입니다. 이곳에는 세겜이 한눈에 보입니다. 지금 왼쪽으로 그리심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전면에 에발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세겜을 성경에서는 세겜이라고 부른 이유는 히브리어로 어깨란 뜻인데, 한쪽 어깨는 에발산, 한쪽 어깨는 그리심산으로 이해하면 적합한 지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성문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요새 신전입니다. 성소에 와 있습니다. Sacred Courtyard인데 신전 앞에 있는 광장입니다. 여기는 세겜입니다. 어깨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이는 곳이 그리심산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에발산입니다. 이곳은 그 사이에 있습니다.